안녕하십니까? 김형식 목사입니다. 음, 오늘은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어, ורוח אלוהים מרחפת על פני המים. 아, 요 말을 음, 다시 한번 있는 그대로 어, 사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장 이 절 전체를. 그리고 그 땅은 형태가 갖추어져 있지 않고 않았고 텅 비어 있는 상태였고 하나님의 영은 표면을 감싸고 있었다. 예, 제 개인 사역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라 했을 때 운행한다는 말은 멜라헤페트라는 말인데 이 어근은 라하프, 새가 나는 그림입니다. 새가 나는 모양을 얘기할 때 라하프라 그랬어요. 그래서 새가 날 때 어떻게 납니까? 날개를 치면서 너풀거리며 날죠. 독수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날아요? 날개를 치는 경우가 있지만은 빙 돌잖아요. 예. 그런 모습을 연상하는 예, 그림입니다. 조용히 날다, 또 심지어는 알을 품다, 새끼를 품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성경에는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이것도 번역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러나 저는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신명기 삼십이 장 십 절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서 인도해내서 그들을 지키고 보호했는가라는 것을 표현할 때 신명기 삼십이 장 십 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리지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삼십이 장 십일 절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안는 것 같이.
아, 요, 요 부분이 음, 좀 그래서 제가 개인 버전으로 또 개인 사역을 좀 해보겠습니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 둥지에서 일어나서 자기 새끼를 위하여 맴돌고 혹은 자기 새끼를 위하여 그들을 품고 자기 날개를 펴서 그것들을 그 날개에 붙들고 그것들을 옮기는 것 같이 이렇게 하는 것이 좀 더 본문에 가깝습니다. 독수리가 자기 새끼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 위에 맴돌거나 알을 품거나 새끼를 품는 이 그림입니다. 음. 땅이라는 거대한 지구 둥그렇죠. 예. 이게 알이에요, 알. 예. 엄청난 하나님이라는 거대한 독수리보다 더 큰, 큰 새가 지구라는 알, 인간이 사는 이것을 품는 그런 그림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애굽 사람들에게 어떻게 행하였은가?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들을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예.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는 이 말은 하나님의 영은 수면, 어, 물 표면 위를 감싸고 있었다. 마치 지구가 큰 새의 알 같은데 이것을 하나님의 영이 두루 감싸고 운행하고 있었다는 그런 그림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하나님이 창조한 땅, 이게 뭐라 그랬어? 성전이라 그랬죠. 성소에, 성소 위에 임재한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성막에 임재했듯이 우주 성전 가운데 성소인 이 지구 땅에 영광의 하나님의 세키나, 구름의 임재, 창조주 하나님의 임재와 운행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천지 창조의 하나의 보증입니다. 내가 여기 있다. 내가 이렇게 너희들을 보호하고 감싸고 있다. 그런 메시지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천지 창조, 우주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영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의 영이 이제 나타나시고 현현, 그것을 확증하고 있는 거예요. 예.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성막을 다 만들고, 모세가 성막을 다 만들어, 만들고 이제 낙성식을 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성막에 임재하여서 모세가 거기 들어가서 섬기지를 못했다 그랬죠. 예. 열왕기상 십, 아, 열왕기상 팔 장 십 절에서 십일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솔로몬이 성전 낙성식을 하고 제사장이 이제 나팔을 불면서 거기에 이제 제사를 드려갈 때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셔서 제사장이 들어가지를 못할 정도가 되었다 이 말입니다. 역대하 육 장 십삼 절과 십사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도 새 하늘과 새 땅의 영광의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성우주 성전의, 예, 성전의 영광의 모습이란 것입니다. 이 원형이 바로 창세기 일 장 이 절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에서 이미 하나님께서는 그 처음 모든 것을 딱 한마디로 힌트를 딱 줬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중심이다 이거죠. 그리고 난 뒤에 마지막에 계시록에도 끝까지 처음부터 창세기에서부터 계시록까지 이런 모습으로 쫙 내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의 최종 확인과 서명과 보증과 담보물입니다. 아무리 뭐 지구가 있다 그래도 거기에 누가 있는지 모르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셔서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일 장 이 절의 표현을 보십시오. 제일 마지막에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이렇게 돼 있죠. 예. 제일 마지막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빛이 착 비치는 거예요. 예. 이 담보물에만 이것은 하나님의 임재요, 하나님의 최종 확인의 서명이요, 보증이요, 담보물이라고 했는데, 이 담보물에 대해서는 여러분 창세기 삼십팔 장에 보면 다말 얘기가 나오죠. 유다의 며느리 다말. 그 별로 유쾌한 얘기는 아니지만 어찌됐든 간에 다말이 자기 아버지인 시아버지를 요즘 말로 꼬시는 거예요. 창녀의 옷을 입고 그러면서 예, 너 돈 얼마 줄래? 내 지금 양 한 마리 있는데 줄게. 예, 지금은, 지금은 돈이 없다. 나중에 줄게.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담보물을 달라.
그 담보물을 달라 했을 때 유다가 지팡이와 또 거기에 딸린 도장, 이 모든 것을 담보물로 줬어요. 이 담보물이라는 단어가 에라본이라는 말입니다. 에라본. 그런데 신약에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똑같은 말이 나와요. 헬라어에 아라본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구약 성경에 에라본이라는 단어를 음역했는 거예요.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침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 아라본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후서 이 장, 아, 일 장 이십이 절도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다. 보증으로 할 때 τὸν ἀρραβόνα, 아, 아, τὸν, τὸν ἀρραβῶν τοῦ πνεύματος. 예. 고린도후서 오 장 오 절도 곧 이것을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경을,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τὸν ἀρραβόνα τοῦ πνεύματος. 똑같은 말이에요. 예. 그래서 구약의 그 담보물이라는 것, 에라본이라는 말과 그것을 그리스 말로 음역한 아라본이라는 말이 똑같은 의미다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그 하나님의 영, 루아흐 엘로힘, 하나님의 영은 하나님의 우주 성전의 영광의 영의 임재요, 원형이요, 바로 아라본이라는 것입니다. 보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 말로 아무리 말 많이 해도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너 돈, 너한테 돈 십 조 줄게. 말로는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실제적으로 줘야 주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느냐? 보증을 쓰면 되는 거예요. 보증. 그래서 이 보증이란 말은 상업 용어이기도 하고 법적인 용어이기도 합니다. 음. 보증으로 도장을 꽝 찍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하나님의 영은 하나님의 창조의 보증으로서 안식과 대칭이 되는 수미상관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 하나님의 영, 루아흐 엘로힘은 창조 언약의 보증입니다. 예. 하나님의 창조가 창조 언약에 의한 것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기억이 나시, 나시는지 모르겠어요. 대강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네. 지난번에 얘기했는데 여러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는 해를 낮에 빛으로 주셨고 달과 별들을 밤에 빛으로 정하셨고 바다를 뒤흔들어 그 파도로 소리치게 하나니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이 법도가, 이 법도라면 후킴인데 그냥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로 한 이 법을 실제적으로 글로 써서, 옛날에 글 쓴다는 것은 돌에 새기는 거예요. 돌에 새겨서 쓴 이것을 후킴이라고 해요. 네. 이 법도가 내 앞에서 폐할진대 이스라엘 자손도 내 앞에서 영원히 끊어져 나라가 되지 못하게 할 것이다. 하나님이 뭘 겁니까? 자기의 이름을 걸고 지금 하나님이 너희들 절대 망하지 않는다라고 보증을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 예레미야 삼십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능히 낮에 대한 나의 언약, 밤에 대한 나의 언약을 깨뜨려 주야로 그 때를 잃게 하실진대 내 종 다윗에게 세운 나의 언약도 깨뜨려서 이 나라가 없게 할 것이다. 즉 밤낮의 질서와 이 밤이 되고 낮이 되고 정확하게 이게 되는 것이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에 의해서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불변하는 언약이에요. 자연 언약이에요. 창조 언약이에요. 그것을 보증으로 해서 너희 나라가 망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제 손가락 걸고 맹세하는 거예요. 네. 이십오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주야와 맺은 언약이 없다든지 천지의 법칙을 내가 정하지 아니했다면 야곱과 내 종 다윗의 자손을 버리고 다시는 다윗의 자손 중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을 다스릴 자를 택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것도 언약의 조상들이죠. 그리고 주야에 대한 나의 언약, 뭐 천지의 법칙, 이 전부 다 언약 용어입니다. 네. 이렇게 하나님의 영은 하나님의 창조가 언약이라는 것을 보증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이 어느 날 내가 심심한데 창조 한번 해볼까? 너무 심심하다. 뭐 일거리 하나 만들어 보자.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적인 확고한 약속과 행동 방침에 의해서 온 우주 만물이 만들어졌고 인간이 만들어졌고 또 그 뒤에 또 얘기가 계속될 것입니다. 계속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하나님의 영, 루아의 엘로힘은 하나님의 형상의 원형이요 보증이라는 것입니다. 누가 하나님의 형상입니까?
우리죠. 인간을 만드실 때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으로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우리가 만든 이 바다의 물고기, 하늘의 새, 땅의 모든 짐승들을 다스리게 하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그랬는데, 자, 무엇의 형상이며 무엇의 모양인가? 인간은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있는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영어 보이게 나타난 그 상이라는 것입니다. 형상이라는 것입니다. 루아흐 엘로힘은 하나님의 형상의 원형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창세기 일 장 이 절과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과의 이 관계예요. 이것도 수미상관의 관계로 이렇게 엮어져 있는 거죠. 여러분 시편 팔 편에 보면, 예, 이걸 한번 찾아볼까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뭐 쭉 나가면서 사 절, 사람이 무엇이기에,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하나님이 천지 창조를 찬양하면서 그 한가운데 있는 인간에 대한 묘사를 이렇게 한 것입니다. 여기 많은 해석이 문제가 있지만은 일단 그것은 넘어가고, 예. 사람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씌우셨나이다. 인간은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하나님의 영의 형상이요 모양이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영은 물 표면을 감싸고 운행하고 있었다라는 의미가 이렇게 깊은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요약을 하면 이것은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천지창조 우주 성전의 강력한 보증이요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것은 또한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창조 언약의 보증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것은 또한 하나님의 영이 루아흐 엘로힘, 하나님의 영이 인간의 하나님의 형상임을 보증하고 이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형상의 원형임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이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열 강좌 이상을 했는데 혹시 이 강의를 들으시면서 여러분들 가운데 질문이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그것을 모아서 그 질문에 대답하는 시간을 한번 가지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뿐만 아니라 또 나머지 이 장이나 삼 장 나머지도 어, 뭐 저라고 성경을 다 아는 것이 아니고 성경을 부분적으로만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아는 것만큼 예, 성실하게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